자, 등 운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게 들어주시고요. Deadlift, row 두 가지로 들어가도록 할게요. 처음에 deadlift two two down.
그날을 잊지 못해 baby.
오케이, up. 후, 쭉 숙였다가 엉덩이가 hip hinge 뒤로 쭉 빠지는 걸 확인해 주세요.
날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홀린 듯 I'm fall in love but 너무 쪽팔림에 한마디 말도 못해 baby.
오케이, 많이 숙이면 숙일수록 엉덩이랑 허벅지 뒤 허리에 자극이 잘 옵니다. three down, three, two, one and up.
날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.
three, two, one and up. 두 번 더.
Just only you.
아주 좋아요. 부드럽게 움직여주세요.
굳게 닫힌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온통 너의 생각뿐이야.
자, 싱글 배꼽 row. 쭉 등을 최대한 수축시켜 주시면 돼요.
나도 미치겠어.
후, 하나, 둘, 셋, 넷.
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.
박자에 천천히 맞춰서 한번 해보세요. 하나, 둘, 오케이. Triple row. 밑에서 세 번. Three, two, one. 아, 좋아요. 하나, 둘, 셋. 자, 예쁜 등을 위해 일곱 번.
기다리고 있잖아 baby. Just only you.
일곱, 여섯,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
기다리고 있잖아 baby.
아주 잘하셨습니다.
Just only you.
호흡 한번 하시고요. 오케이, 리프트 천천히 down, up, 후.
I just wanna be with you. 오늘 밤이 가기 전에 I can feel you.
자, 동작을 진행할 때 등 허리가 등이 굽지 않게끔 신경 쓰셔야 돼요.
좀 더 다가와줘. Tonight I'm ready for you. You wanna touch me, I know.
허리 다칠 수 있기 때문에 허리를 쭉 펴서 내려가 주셔야 돼요.
대체 뭘 고민해 빨리 안아. 아닌 척 모르는 척 하다가 늦게 놓치고 후회 마라.
오케이, 천천히 three down.
I
어, 후, 하나, 둘, 셋.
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. Just only you.
야, 아, 아.
굳게 닫힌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온통 너의 생각뿐이야.
자, 최고의 인기 브레이브걸스랑 single row 배꼽 같이 운동하는 거예요.
나도 미치겠어.
후, 둘,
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.
하. 어, 등이랑 허리랑 엉덩이가 아주 땡기기 시작합니다. 배꼽, triple row, three, two, 어, 한 번 더, three, two, one.
하루가 멀다 하고 설레인다 기다리고 있잖아 baby.
아, 자, 한번 쉬어줄게요.
Just only you.
후, 아.
이제 숨기려 하지 마요.
자, 등 안 굽고 잘하고 있는 걸 자기 스스로 확인하셔야 돼요.
아닌 척하지 마요.
자, 무게는 되도록이면 무겁게 해줄수록 좋은데 너무 힘들면 전 천천히 하셔도 되니까 가볍게 하셔도 돼요.
온종일 난 그대 생각에 잠긴 채 나 이대로 기다리고 있어.
자, 준비. Triple row. Three, two, one.
하루가 멀다 하고 설레인다.
다시 한 번 더 시작. Three, 어, 우,
기다리고
내 등 날아갈 것 같아요. 아, 일곱 번, 여섯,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
기다리고 있잖아 baby.
아, 잘하셨습니다.
Just only you.
후, 후. 멋졌어요.